장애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그냥 우리가 장애인, 비장애인 나누는 것보다 네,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항상 아우, 장애인이니까 어떻다, 안타깝다, 안 됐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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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냥 사람으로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똑같이 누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그래야 그리고 꼭 이런 거 있잖아요. 괜히 물어보면 안 되나? 그러니까 본인들 마음대로 생각, 예,
그쵸, 저 훨씬 나아, 사실.
맞아, 맞아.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왜
어, 어,
물어봐라.
그렇게 되셨어요?
어.
차라리 편안하게 물어보면 되는데 괜히 그거를 본인들 알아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편견이나 차별이 일어날 수 있고.
오케이, 아, 어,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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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래, 그지. 맞아. 오히려 우리가 더 이렇게, 이게,
그렇죠, 예.
들어가지고 <laughs> 좀 편하게 하면 좋은데, 그지?
돈이 같이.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저도 친한 의원님들이랑은 그냥 제가 먼저 편하게 해요. 하고 막 이렇게 대놓고 물어볼 것이라 물어보고 그러니까는 좀 더 이제 더 가까워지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리, 그지?
과거에 비해서 얼마나 많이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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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옛날에 저는 중도장애 다, 교통사고로 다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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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다친 지 얼마 안 돼서 장애인 친구분들이랑 밖에 이제 여행을 갈 거라고 놀러 나왔더니 거기 주차 관리하시는 분이 아유 몸도 불편한데 왜 나왔냐고.
그러니까, 그지.
네, 막 이렇게 걱정해서 해주시는 말이지만
아,
음,
장애인들은 나오면 안 되는 <laughs> 사람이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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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훨씬 더 해맑으시구나.
지금
저기 중도 장애가 되셔가지고.
네, 맞아요.
어쩐지 보기는 되게 좋네요. 일단은. 편하니까 우리가 이제 일반인들이 말 걸기도 좋고.
예.
근데 좀 더 이제 일반인들이 장애인하고 어떻게 또 융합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걸 알면 좋을 텐데 서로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잖아요.
맞아요.
예.
관심도 없고 저도 그랬었어요. 다치기 전까지는 사람이 아니고.
또 일반인 내 입장에서는 또 말 붙이기도 미안한 거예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신뢰가 되지 않은 질문일까 막 이런 거.
어. 그러니까 이렇게 고민하잖아요.
음.
우리의 친한 친구들한테 고민해서 뭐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물어보고 싶으면 편하게 하는데 아마 그런 고민부터 <laughs> 안 하시는 게.
그게 이제 그게 서로에 대한 선입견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좀 헤쳐나가야 될, 예를 들어 이제 뭐 홍보도 나는 필요하다고 생각해.
맞아요, 맞아요.
알려야지 서로.
맞아요.
나는 여기까지 내 감정이다.
예,
상대방도 난 여기까지 내 감정이라는 거를 이제 그 비장애인이든 장애인 쪽이든 서로 알려야 된다고 봐.
맞아요.
어느 선까지 우리 예를 들어 캠페인이나 홍보처럼.
예. 그래서 오죽하면 법에다가 인식 개선 해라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공무원들이라든지 의무적으로 교육하고 또는 학교 학생들, 교직원들 대상으로도 교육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 우리, 이게, 우리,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근데 너무 손 차오실 것 같아요. 한 번만. 아니, 너무 손 시려워 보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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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받아줘요.
응.
내 사랑을 받아줘.
<laughs>
<laughs>
그래도 우리 같은, 이게, 우리 세대에도 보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우, 예.
너무너무 많이 좋아진. 예. 그 이제 집에 사실은 뭐, 저도 그냥 알고 있기로는 뭐 선천적인 장애를 가지든 또 중도에서 장애를 가지든 보통 한 25%?
네. 그러네요. 음,
실제로 그 어떤 그 모르겠습니다. 제가 정확한 치수는 몰라도 저희 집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장애 가진 이제 형제들도 있고, 예.
음. 네.
그리고 또 중도에 또 사고로 또 이렇게 뭐,
네. 많이, 훨씬 더 많죠.
맞아요.
예, 예, 예. 생각보다 많아요, 사실은.
그래야 돼.
네.
일단은 막 그래도 부자들도 그런 부담감이.
중도장애인이 80%가 넘어요. 90% 가까이.
아, 전체 장애인들 중에서, 그죠?
네, 중에서. 다시 말해서 태어날 때보다는
아, 그렇구나.
음,
우리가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장애인 된 경우가
선생님.
정상적으로 있다가
더 많다.
그게 80%가 넘다 그 말이죠.
내가 많으시죠?
그죠?
미안합니다.
근데 하여튼 어쨌든지 뭐 또 마음적으로는 정상인들보다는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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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인들에게 조금 더 배려해야 된다.
비장애인들보다는
그런 거는 많이 밝게, 많이 진짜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려해야 된다.
예.
배려는 누구한테나 하면 좋죠. 꼭 장애인들한테만은 아니고.
그렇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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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지나친 배려가 어떨 때는 네, 차별이 될 수도 있을 때가 또 있더라고요.
예. 예. 오히려 부담스럽고, 그죠? 아, 그게 오히려 또 차별로 느껴질 수 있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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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워낙 그 장애인들마다 다 다르니까요.
이유보다도 높아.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뒤에서 누군가가 휠체어 밀기 손이 불편하니까 밀어주면 좋은데 또 어떤 분들은 밀어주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죠?
응. 근데 우리는 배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 번은 물어봐야 되잖아요. <laughs> 물어봐야 돼요. 혹시나 됩니까?
그렇죠. 제가 혹시 밀어드려도 될까요? 그랬더니 예, 저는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어떤 분은 괜찮아요 이러시는.
될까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맞아, 맞아.
왜냐면 또 어설프게 했다가 서로 사고 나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거야.
예, 예, 예.
물어보는 사람도 밀어달라고 할 사람도.
이게 질문부터 하는 게, 그죠?
네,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오히려. 그죠?
예.
음.
서경현이 2000 원래는 복권을 좋아하더니 이제 지금이랑 그러고
음,
그냥 이러잖아요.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이고 하면서 친구들끼리 속닥 왜 저랬을까 막 이렇게 해요.
예, 예.
그럼 그냥 저한테 물어보면 아, 저 교통사고 났어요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근데 이제 또, 그렇죠. 뭐 또, 그, 혹시나 상처가 될까봐. 혹시 그런 것 때문에 또 조심스럽게.
어, 괜찮아요.
예, 그죠?
네,
예. 우리 생각하는 것보다 괜찮은데.
네, 괜찮아요. 그냥 뒤에서 막 속닥속닥 거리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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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 그죠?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 뭐 하여튼 사람들도, 일반 사람들도 좀 저 가치관을 좀 바꾸고, 그지?
한번 본인도
어쨌든지 좀 먼저 여쭤보고, 예, 그게 낫죠.
사람도 도움이
그래, 하여튼 이게 하여튼 어쨌든지 뭐 좀 공정한 사회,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되기 위해서 이번 또,
이거 나누시라고
이재명은 합니다.
그렇죠.
<laughs> 이렇게 해야 되나?
아멘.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죠? 우리다.
네.
맞아요.
장애인 주민한테
예, 예. 근데 뭐, 저도 이렇게 쭉 살아오면서 느끼는 게 사실은 상식적인 것만 이 세상에 존재하면 참 좋은데 오히려 비상식이 주인이 될 때가 많았잖아요.
아, 그래, 그렇죠.
그죠? 오히려 비상식적인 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멍해지는 거지, 사실은 이게. 지금 오히려 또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뭐를 피하니까 뭐 더 무섭게 나타나고 있는데 마치 지금 우리 윤석열이 나타난 게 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우리 이명박 박근혜를 거치고 나니까 진짜 저런 사람도 안 나오겠지 했는데 오히려 전두환 같은 사람이 나타났네. 야, 이게 저는 전두환하고 진짜 이게 피 터지며 싸웠던 세대잖아요. 막 이게 정말로 그 군부 독재에 맞서서 우리도 뭐 목숨까지는 안 내도 정말로 그들이 그 뭐 사람들을 정말로 뭐 그냥 그때는 그냥 사람들 잡아가도 꼼짝도 못 했잖아요. 우리 박정희 때는 진짜 이 말도 제대로 못 했거든요, 사실. 예, 진짜입니다. 그때는 니 말 조심해라. 아, 진짜 그랬습니다. 그때. 그러고 뭐 우리 전두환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람을 그렇게 죽이고 정권을 잡았던 사람들이고, 근데 그 사람들이 다 가고 나니까 다시 이제 윤석열이가 딱 나타나는 거야. 야, 그래서 자, 끝없는 투쟁입니다. 끝없는 투쟁이고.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기 힘들겠어요.
아니, 그때 이제 오히려 이제 또 그런 이제 그 환경이 힘드니까 오히려 거기서 깨어나는 거죠. 오히려 평탄하면 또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뭐 믿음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서 오히려 이렇게 촛불 시민들이
맞습니다.
그렇죠.
요번에 한 게 굉장히 부활 생명으로 느껴져요.
네. 우리도 그때 촛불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 또 우리가 그 정신이 있어서 분명히 잘 선택해 주실 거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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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못 선택했을 때는 또 다른 또 촛불이 나오잖아요.
그게 그 이전에 그 촛불이 일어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피로 이렇게 이게 다 이게 그 피의 값이 촛불로 일어난 거거든요. 근데 이 촛불을 갖다가 우리가 이 부활 생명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면 결국은 또 우리가 뭐 그냥 뭐 제 가치관으로는 정말 마귀 세력들에게, 그 악의 세력들에게 이 나라를 맡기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좀 옛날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예, 그런데다가 뭐 알다시피 막 무당들하고 같이 돼 있잖아요. <laughs> 무당들하고 같이 돼 있으니까 진짜 이게 일반 대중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 같은 경우는 야, 지금 막 귀신하고 싸우는 거예요. 이게 정말로 이게 하나님의 이게 영과 귀신과 싸우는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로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뭐 알다시피 한국 기독교가 뭐 정상 아니죠.